오늘은 세계사를 뒤흔든 놀라운 인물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겨우 30살에 당시 알려진 세계의 대부분을 정복하고 역사상 대왕이란 칭호를 받은 단 몇 안 되는 인물, 바로 알렉산더 대왕입니다. 알렉산더라는 이름을 들으면 대부분 아, 그 유명한 알렉산더 대왕 정도로만 알고 계실 텐데요. 오늘은 그의 짧지만 불꽃 같았던 생애를 함께 살펴보려 합니다. 알렉산더의 이야기는 기원전 356년 고대 마케도니아 왕국에서 시작됩니다. 그가 태어난 날 아버지 필립 2세는 중요한 전투에서 승리했고 그의 명마가 올림픽 경주에서 우승했다고 합니다. 태어나자마자 승리의 기운을 받은 셈이죠. 사실 알렉산더의 어머니 올림푸스 피아스는 매우 강한 성격의 소유자였는데요. 그녀는 아들이 신의 피를 이어받았다고 믿었습니다. 심지어 자신이 제우스의 아들인 헤라클레스의 후손이라 주장했고 알렉산더가 제우스와 연결되어 있다는 이야기를 퍼뜨렸죠. 어머니의 이런 교육 방식이 알렉산더의 야망에 큰 영향을 미쳤다고 볼 수 있겠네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위대한 인물 뒤에는 훌륭한 스승이 있기 마련입니다. 알렉산더의 경우엔 당시 최대의 철학가였던 아리스토텔레스가 그 역할을 맡았습니다. 13살이 되던 해 아버지 필립 2세는 아들을 위해 아리스토텔레스를 개인 교사로 초빙했어요. 세계 최고의 철학자에게 3년간 개인 교습을 받았다니 알렉산더에게 의학, 철학, 도덕, 종교, 논리학, 예술은 물론 호메로스의 서사시까지 일리아드를 가르쳤습니다. 특히 일리아드의 주인공 아킬레우스는 알렉산더의 영웅이 되었고 그는 평생 이 책을 베개 밑에 두고 잤다고 합니다. 여러분도 잠들기 전에 스마트폰 보는 대신 좋아하는 책을 읽어보는 건 어떨까요? 물론 저도 쉽진 않겠지만요. 16세라는 어린 나이에 알렉산더는 이미 군대를 지휘하기 시작했습니다. 아버지 필립 2세가 출정 중일 때 그는 마케도니아 수도의 섭정을 맡고 트리키아 부족의 반란을 진압하는 데 성공했죠. 이 나이에 대학 입시를 준비하는 우리나라 학생들과는 차원이 다른 경험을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20세가 되기도 전 알렉산더는 카이로네이아 전투에서 마케도니아 기병대를 지휘하며 결정적인 승리를 이끌어냈고 이 전투로 그리스 전체가 필립 2세의 통제하에 들어가게 됐습니다. 그러나 승승장구하던 알렉산더에게도 위기가 찾아오는데 기원전 336년 아버지 필립 2세가 암살당한 것이죠. 왕궁에서 열린 결혼식 행사 축제에 일어난 일인데 이 사건 배후에 알렉산더와 그의 어머니 올림피아스가 있다는 소문이 퍼지기도 했습니다. 왜냐면 필립 2세가 새로운 왕비를 맞이하면서 알렉산더의 왕위 계승이 위협받고 있었군요. 물론 이 의혹은 확실히 밝혀진 적이 없지만 정치적 암살과 음모가 일상이었던 고대 왕실의 어두운 면을 보여주는 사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아버지의 죽음 이후 20살의 알렉산더는 마케도니아의 왕위에 올랐지만 상황은 결코 순탄치 않았습니다. 주변 지역에서는 반란이 일어났고 그리스 도시 국가들은 마케도니아 지배에서 벗어나려 했습니다.
특히 테베는 공개적으로 반기를 들었죠. 많은 사람들이 어린 왕이라는 이 상황을 통제하지 못할 것이라고 예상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놀라운 속도로 군대를 이끌고 테베를 포위해 당시 테베 사람들은 알렉산더가 죽었다라는 거짓 소문을 믿고 있었는데 갑자기 그가 성벽 앞에 나타나자 충격에 빠졌다고 합니다. 결국 테베는 함락되었고 알렉산더는 도시를 완전히 파괴하고 주민들을 노예로 팔아버리는 무자비한 처벌을 내렸습니다. 이 소식을 들은 다른 그리스 도시들은 겁에 질려 즉시 항복했고 그리스 전역은 다시 알렉산더의 통제 아래 들어왔습니다. 여기서 잠시 생각해보면 알렉산더의 이런 냉혹한 면은 왜 역사책에서 자주 빠지는 걸까요? 우리는 종종 위대한 정복자의 이미지만 기억하고 그 뒤에 숨겨진 잔혹함은 외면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역사의 진실은 항상 빛과 그림자가 공존한다는 점 기억해 주시면 좋겠네요. 자, 이제 알렉산더의 가장 유명한 도전, 페르시아 제국 정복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요? 22살의 알렉산더는 대담한 결정을 내립니다. 당시 세계 최강국이었던 페르시아를 공격하기로 한 것이죠. 마케도니아와 그리스 연합군 약 4만 명을 이끌고 헬레스폰토스를 건넜습니다. 그런데 군사력만 비교해보면 페르시아는 마케도니아보다 몇 배는 컸어요. 많은 사람들이 알렉산더의 원정을 무모한 도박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라니쿠스 강에서의 전투는 알렉산더 대왕의 천재적 전략성을 보여주는 순간이었습니다. 페르시아군은 강 건너편에 진을 치고 있었고 마케도니아군이 강을 건너오기만을 기다리고 있었죠. 알렉산더의 측근인 파르메니온은 다음날 아침까지 기다려서 전투를 시작하자고 조언했습니다. 하지만 알렉산더는 헬레스폰트가 우리의 용기를 부끄럽게 할 것이다 라고 즉시 공격 명령을 했어요. 그는 직접 선두에 서서 강을 건너 페르시아군에 돌진했고 치열한 근접전 끝에 승리를 거뒀습니다. 이 전투에서 알렉산더는 목숨을 걸고 싸웠는데 실제로 페르시아 장군의 도끼에 맞아 투구가 깨지는 위험한 순간도 있었습니다. 그 전투 이후 알렉산더는 소아시아의 그리스 도시들을 차례로 해방시켰습니다. 페르시아의 지배에서 벗어난 도시들은 그를 영웅이라고 환영했죠. 특히 고르디온에서 일어난 고르디우스의 매듭이라는 너무 유명해서 지금까지도 관용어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복잡한 매듭을 풀려고 시도했지만 알렉산더는 그 칼을 뽑아 단숨에 매듭을 잘라버렸습니다. 풀어야 한다는 법은 없지 않은가라며 말이죠. 이 행동은 알렉산더의 성격을 완벽하게 보여줍니다. 혹시 여러분도 인생에서 풀기 어려운 매듭 같은 문제에 직면해 있다면 때로는 알렉산더처럼 완전히 다른 관점에서 해결책을 찾아보는 것이 어떨까요? 그 후 알렉산더는 이수스 전투에서 페르시아의 다리우스 3세와 처음으로 직접 맞게 됩니다. 다리우스는 수십만의 대군을 이끌고 왔지만 좁은 계곡에서 전투가 벌어진 탓에 병력의 우위를 살리지 못했습니다. 알렉산더는 다시 한번 자신이 직접 선두에 서서 페르시아의 중심부를 향해 돌진했고 이를 본 다리우스는 전장에서 도망쳐버렸죠. 왕이 도망가자 페르시아 군은 혼돈에 빠졌고 마케도니아 군은 큰 승리를 거둘 수 있습니다. 이수스 전투 이후 알렉산더는 지중해 연안을 따라 남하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페니키아의 도시 티레가 큰 장애물로 등장했는데 이 도시는 바다 가운데 있어 섬 요새처럼 함대 없이는 공격이 불가능했습니다. 그런데 알렉산더에게는 함대가 없었죠. 어떻게 했을까요? 그는 믿기 힘든 결정을 내립니다. 육지에서 섬까지 거대한 둑을 쌓아 연결하자는 것이었습니다. 당시 모든 군사 전문가들은 이 계획이 미친 짓이라고 생각했습니다. 7개월에 걸친 끈질긴 공사 끝에 마침내 둑이 완성되었고 알렉산더는 티레를 함락시키는 데 성공했습니다. 결국 티레 시민들에겐 참혹한 결과가 이어졌는데요. 8,000명의 주민이 목숨을 잃고 3만 명이 노예로 팔려갔습니다. 알렉산더의 다음 목적지는 이집트입니다. 놀랍게도 이집트인들은 그를 침략자가 아닌 해방자로 환영했습니다. 페르시아의 지배에 불만을 품고 있던 이집트인들에게 알렉산더는 구원자처럼 여겨졌던 거죠. 알렉산더는 바로 알렉산드리아 도시를 건설하고 그의 도시 계획을 직접 그렸습니다. 전해지는 바에 따르면 분필이 떨어지자 병사들의 식량인 보리가루를 땅에 뿌려가며 도시의 윤곽을 그렸다고 합니다. 알렉산드리아 도서관은 고대 세계의 모든 지식을 모아놓은 보고로 유명했지만 안타깝게도 이 도서관은 후대에 화재로 소실되었지만 알렉산더가 남긴 문화적 유산은 여전히 기억되고 있습니다. 이제 알렉산더는 페르시아의 심장부로 진격할 준비가 되었습니다. 가우가멜라 전투에서 다리우스 3세와 다시 한번 마주하게 되는데, 이번에 다리우스는 이전의 패배의 교훈을 살려 넓은 평원으로 전장을 선택했고 코끼리와 전차를 포함한 대규모 군대를 동원했죠. 마케도니아군은 수적으로 크게 열세였지만 알렉산더는 놀라운 전술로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그는 일부러 자신의 우익 전선을 뒤로 물러나게 하여 페르시아군이 그 틈을 쫓아오게 했고, 이로 인해 페르시아 전선에 틈이 생기자 기병들을 이끌고 그 사이를 직접 돌진했습니다. 다시 한번 다리우스는 알렉산더의 돌격 앞에 도망쳤고 이것이 전투의 판도를 완전히 바꿔놓았습니다. 이 승리로 알렉산더는 페르시아 수도 페르세폴리스를 점령하게 되었고 공식적으로 페르시아의 제국의 새로운 지배자가 되었습니다. 페르세폴리스에서 알렉산더는 논란이 될 만한 결정을 내립니다. 그는 이 아름다운 도시의 궁전들을 불태워버렸거든요. 왜 그랬을까요? 어떤 역사가들은 이것이 1550년 전 페르시아가 아테네를 불태운 것에 대한 복수였다고 해석합니다. 다른 이들은 술에 취한 상태에서 내린 충동적인 결정이었다고 보기도 하고요. 실제로 그날 밤 알렉산더는 큰 연회를 열어 승리를 축하하고 있었는데 타이스라는 그리스 여성이 페르시아 왕궁을 불태우는 것보다 더 훌륭한 복수가 어디 있겠습니까? 라고 제안을 했습니다. 술에 취해 있던 알렉산더는 이 제안을 받아들였고 직접 횃불을 던졌다고 하네요. 다리우스 3세는 계속해서 동쪽으로 도망쳤고 알렉산더는 그를 끈질기게 추격. 그러나 결국 다리우스는 자신의 부하 베루스에 의해 살해되었고 알렉산더가 다리우스의 시신을 발견했을 때 그는 국의 왕에게 예의를 갖춰 왕족에게 걸맞은 장례를 치러주었습니다. 이런 행동은 페르시아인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고 많은 사람들이 새로운 왕으로서 알렉산더를 받아들이는 데 도움을 줬습니다. 이제 드디어 알렉산더는 공식적으로 페르시아의 왕이 되었지만 그의 정복력은 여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는 계속해서 동쪽으로 진군해 현재 아프가니스탄, 파키스탄, 중앙아시아 지역까지 정복합니다. 이 과정에서 그는 페르시아의 관습을 일부 받아들이기 시작했는데 이는 마케도니아 장군들의 불만을 샀습니다. 알렉산더는 점점 더 자신을 신격화하려는 경향을 보였고 이는 부하들과의 갈등으로 이어졌습니다. 알렉산더의 동방 원정은 인도까지 이어졌습니다. 히말라야를 넘어 현재의 파키스탄과 인도 북서부까지 진출한 그는 인도의 왕 포로스와 히다스페스 강에서 전투를 벌였습니다. 이 전투는 알렉산더에게 어려운 도전이었는데, 특히 인도군이 보유한 코끼리들이 마케도니아 병사들에게 큰 공포를 안겨주었기 때문이죠. 그러나 알렉산더는 또다시 뛰어난 전술로 인해 승리를 거두었고, 포로가 된 포로스 왕에게 왕으로서 어떻게 대우받기를 원하느냐라고 물었습니다. 이에 포로스는 왕답게라고 대답했고, 알렉산더는 그의 용기에 감명받아 그를 다시 왕으로 인정해 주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알렉산더의 군대는 지쳐 있습니다. 8년 넘게 고향을 떠나 싸우고 행군한 병사들은 더 이상 원정을 거부했습니다. 다시 돌아오는 과정에도 알렉산더는 새로운 도전에 직면했습니다. 게드로시아 사막을 통과하는 동안 많은 병사들이 더위와 갈증으로 목숨을 잃었고, 알렉산더 자신도 심각한 부상을 입었습니다. 팔에 가슴에 큰 상처를 입은 그는 죽을 뻔했지만 놀라운 생명력으로 회복합니다. 그리고 드디어 우리는 알렉산더 이야기의 마지막 장면에 도달했습니다. 기원전 323년 바빌론에서 알렉산더는 다음 원정을 준비하고 있었 아라비아 반도를 정복하고 지중해 서부까지 확장하려는 원대한 계획이었죠. 그런데 6월의 어느 날 연회에 참석한 후 갑자기 고열에 시달리기 시작했고, 열흘 넘게 병상에 누워있던 알렉산더는 결국 32세의 나이로 세상을 떠나게 됩니다. 알렉산더가 죽자 그가 건설한 거대한 제국은 급속히 분열되기 시작했습니다. 그의 장군들 사이에서 권력 다툼이 벌어졌고, 결국 제국은 나누어 통치하게 되었습니다. 이들은 각자 자신이 왕조를 세워 헬레니즘 시대를 열었습니다. 이렇게 알렉산더의 제국은 그의 죽음과 함께 무너졌고, 그가 남긴 문화적 유산은 오랫동안 지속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알렉산더의 진정한 유산이 무엇일까요? 아마도 그것은 동서양의 문화가 만나 새로운 문명이 탄생하는 계기를 마련했다는 점일 것입니다. 알렉산더는 그리스 문화를 동시에 전파했고, 동시에 동양의 문화와 지식을 서양에 소개했습니다. 이로 인해 탄생한 헬레니즘 문화는 다양한 분야에서 찬란한 성취를 이루었죠. 또한 알렉산더는 세계 역사상 처음으로 동서양을 하나로 연결했다는 비전을 제시했습니다. 그의 인종통합 정책이 완전히 성공했다고 보기는 어렵지만, 다양한 문화와 민족이 공존하는 세계를 꿈꿨다는 점에서 오늘에도 중요한 의미를 갖습니다. 알렉산더가 좀 더 오래 살았다면 어땠을까요? 그가 계획한 아라비아 원정과 서방 정복이 성공했다면, 혹은 제국을 안정적으로 통치할 시간이 있었다면 세계 역사는 어떻게 달라졌을까요? 이는 우리가 상상해 볼 수 있는 새로운 역사적 가정입니다. 어쩌면 로마는 강대국으로 부상하지도 못했을지도 모르겠고, 동서양의 문화는 더 일찍, 더 깊게 통합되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알렉산더의 삶은 우리에게 영웅을 향한 갈망, 위대한 업적에 대한 동경을 자극합니다. 그가 죽은 지 2300년이 지난 지금까지 우리가 그의 이야기에 매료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어쩌면 그것은 인간의 잠재력이 얼마나 대단할 수 있는지를 보여주기 때문이 아닐까요? 물론 현대에는 군사적 정복이 아니라 과학, 예술, 인도주의적 활동 등 다양한 방식으로 위대함을 추구합니다만, 알렉산더처럼 불가능해 보이는 꿈을 향해 도전하고 새로운 길을 개척하는 정신은 여전히 가치 있게 여겨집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다음엔 더 재밌는 얘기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